이어서 하례 일, 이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생태관광지역 하례 일, 이 주민으로 구성된 선수단은 허은석 단장과 김가, 김태근 총감독을 비롯한 임원 및 선수 백구 명이 전 종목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하례 일, 이의 옛 지명은 가마귀 모루였습니다. 오늘 펼쳐지는 퍼레이드는 우리 마을의 오랜 친구인 까마귀 정령들이 현재 하례 마을에 삶의 터전을 두고 있는 우리 모두를 인도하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앞장선 까마귀들에 이어 생태마을을 상징하는 나무 정령이 따르고 효래천을 중심으로 즐겁고 감동적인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내창 트레킹팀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는 한라산 진달래 밭으로부터 발원한 효래천을 상징하는 용이 그 안에 살고 있는 각종 동식물들을 품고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 생태관광 마을인 하례일리에서 준비한 퍼레이드인 만큼 모든 소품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재료들로만 구성하였고 마을 주민들이 함께 모여 그리고 쓰고 만들었습니다. 자연과 문화와 사람이 느리게 머무르는 생태관광 마을 하례 일, 이. 제주 생태관광에 숨겨진 보물이 있는 우리 마을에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